어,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어, 경기도 안양에 삼성산이 있는데요. 그 삼성산 자락에 여러 사찰이 있는데 그 중에 망해암이라는 사찰입니다. 멀리 바다가 보이기 때문에 망해암이라고 한 건지 아니면 어, 높은 곳에 위치해서 멀리까지 잘 보이는, 다시 말해서 넓은 곳을 바다처럼 볼 수 있는 곳이다. 그래서 절 이름을 망해암이라고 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아주 전망이 좋은 그런 장소에 이 망해암이라는 사찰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망해암이라는 절 이름을 가진 곳이 많은데 바닷가 근처에 있는 곳도 있고요. 또 내륙이지만 아주 전망이 좋은 그런 사찰들이 망해암이라는 그런 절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안양의 망해암도 어, 안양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그런 곳이고요. 또 어, 일몰 경치가 아주 좋은 그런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도 이곳에서 가까운 곳에 살기 때문에 에, 등산을 하다가 또는 아주 특별한 경우에 이곳에 가끔씩 보는데요. 지금 나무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 아주 전망이 좋습니다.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잘 정비된 그런 모습이죠. 어, 제가 구십 년대에 안양의 문화유적 분포 조사랄지 또는 문화유산 관련된 조사를 했을 때 이 사찰에 여러 번 들렸는데요. 바로 이곳에 용화전이라는 법당이 있습니다. 용화전이라는 것은 그 안에 미륵부처님이 모셔져 있다는 거죠. 어쨌든 이 부처님이 오래전부터 미륵부처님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고 많은 신도들이 와서 예불을 올리는 그런 부처님입니다. 그런데 이 부처님은 아주 독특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 머리 위에 이와 같이 원형의 보개를 올렸는데 에, 불두나 불신은 어, 시대가 조금 올라가지만 이 보개석은 하면에 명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명문에 의해서 이 보개석은 천사백칠십구 년 사월에 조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 불상은 어, 보개석보다는 조금 더 시기가 빠른 고려시대에 조성된, 다시 말해서 고려시대의 조각 기법이나 양식을 가지고 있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지금 머리 위쪽에 높게 육개를 마련해서 보개석의 하부를 원형으로 홈을 마련해서 결구시켰는데요. 그런데 왠지 모르게 에, 그 구멍이 잘 맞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이렇게 명문이 새겨져 있죠. 어, 성화 십오 년 사월일 조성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서기로 치면 천사백칠십구 년 사월인데요. 어, 저도 구십 년대 후반에 이곳을 조사하면서 이 명문을 처음 봤습니다.
어, 그때 상당히 놀랬죠. 그때는 까맣게 페인트 칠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벗겨진 상태죠. 어, 지금 육계하고 보개석이 결구된 홈인데요. 어, 잘 맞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보개석을 올릴 걸로 예상을 하고 설계를 했다면 이렇게 예, 잘 맞지는 않는데 어, 어떤 이유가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육계도 높게 돌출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보개석을 올리지 않았다면 이렇게 높게까지는 돌출시키지 않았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점을 한번 생각해 볼 만한 그런 어, 보개석이자 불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불상의 뒷부분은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로 봐서 불상의 뒤에 아마도 평평하게 조각한 광배를 별도로 제작해서 이렇게 부착을 했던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이 불상의 하부가 그동안 마룻바닥에 의해서 매몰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이지 않게 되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불상의 하부를 보기 위해서 마룻바닥을 뜯었고, 그 뜯은 하부의 상태를 보기 위해서 오늘 이 망해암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 불상의 전반적인 조각 기법, 그 다음에 조성 시기, 그리고 어, 상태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마룻바닥을 지금 뜯어놓은 상태인데요. 예, 불상의 얼굴 모습이죠. 음, 아주 조각 기법이 아주 부드럽고 유연하면서도 볼륨감 있게 에, 우수한 그런 조각 기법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 보개석 상부인데요. 상부도 이렇게 평평하게 해서 가운데 오목하게, 아, 볼록하게 예, 만들었죠. 마치 벙거지 모양으로 이렇게 예, 볼록하게 만들었습니다. 아주 독특한 그런 보개석이죠. 네, 불상의 얼굴 모습인데요. 아, 그리고 하부 모습인데 이와 같이 예, 마룻바닥 아래쪽에 원래 이렇게 대좌를 마련했고 대좌 위에 한 돌로, 그러니까 같은 돌로 불상을 조각을 했는데요. 어, 어떤 이유로 이렇게 하부를 마루로 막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아마 법당을 짓는 과정에서 이 지형적인 조건을 맞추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생긴 걸로 보입니다. 예, 앞으로는 이 하부도 노출시켜서 많은 연구자나 신도들이 예, 한번 볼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하부 모습인데요. 네, 발가락까지 잘 남아있고 하부에 지금은 파손됐지만 대좌가 있는데요. 대좌 앞면에 연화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에는 시멘트로 견고하게 발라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 불상이 넘어지거나 움직이지 않도록 시멘트로 이렇게 발랐던 걸로 보입니다. 그 시기가 정확하게 언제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여러 정황으로 봐서 일제강점기 이후에 현대 시기에 와서 그리고 이 용화전을 지으면서 현재와 같은 모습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한 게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데요. 어쨌든 앞으로는 이 불상의 하부도 잘 노출될 수 있도록 보호하고 보존이 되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